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오늘은 꽃 얘기를 좀 할까 해요. 꽃 좋아하시죠? 아마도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듯 해요. 그렇다면 수많은 꽃들 중에서 어떤 꽃을 좋아하세요? 저마다 다른 이유로 우리들은 각자 다른 꽃을 좋아하죠. 저는 무조건 향기 나는 꽃을 좋아해요. 좋은 향기를 맡고 난 후에 두통이 싹 가시는 경험을 한 이후로 완전 아로마 테라피 신봉자가 됐어요. 그래서 저의 정원엔 향기 나는 꽃들로 가득 채우려고요. 울적하거나 심란할 때, 신선한 공기가 필요할 때 이 정원을 거닐며 치유받을 수 있게 하려고요. 그럼 오늘 소개할 향기나는 봄꽃으로는요, 은방울꽃, lamb's-ear, 서양고추냉이, 아이리스, 자벨리아 티아요니, mock oranges, baby's breath, 장미가 되겠어요. 얘가 지금 은방울꽃인데요. 이 아이는 상큼하고 깔끔한 신선한 시원한 비누향 같아요. Lamb's-ear, 양의 귀처럼 생겼다고 해서 lamb's ear라고 하는데요. 한번 만져보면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그다음 은근 또 냄새가 은은하게 있어요. 근데 잘 맡아보면 왠지 양털 냄새 같기도 하고요. <laughs> 아무튼 은은한 향이 있고요. 얘는 서양고추냉이, horseradish라고 하는데요. 제 정원에 심은 지 3년 만에 처음으로 꽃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뿌리를 먹는데 이 꽃이 핀 건 처음 보는데요. 굉장히 은은해요. 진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고 달콤한 향입니다. 아이리스는 은은한 그 먹 냄새가 나요. 은은하고 따뜻하고 그렇게 진하진 않지만 진하지 않고요. 얘는 자벨리아 티아리연이, 이 꽃나무 한 그루만 있으면은요, 정원에 완전 냄새가 진동할 거예요. 굉장히 향기롭고, 얘는 mock orange라고, 이 꽃도 따뜻한 톤이고요. 달콤하고 은은한데 왜 과일 껍질도 굉장히 향그럽잖아요. 근데 과일 껍질이 이렇게 맛이 가기 직전에 그 바로, 그러니까 처음에 향기가 은은하다가 계속 맡고 있으면 남는 톤이 약간 과일 껍질 막 가기 전, 네, 그 맛이니까 그냥 대충 처음 맡고 중간쯤 맡다가 코를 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영어로는 baby's breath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안개꽃이라고 하죠. 저처럼 코가 섬세한 사람들은 이 향을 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혹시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눈으로만 감상하셔도 좋을 듯해요. 꽃이 작다 보니까 향기도 되게 은은해요. 그리고 얘는 Western wallflower라고 거의 그 야생에서 잘 핀다고 보면 되는데 이 아이는 따뜻해요. 따뜻하고 달콤하고 그 다음에 여인의 진한 분향에 비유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미는 종류도 많고 색깔도 다양하죠. 지금 여기 보시는 저는 하얀 분홍 장미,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의 향기가 제일 좋던데요. 되게 지적이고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그러면서 살짝 시원한, 그리고 그러면서도 여인의 불냄새가 은근히 풍기는 듯한 그러한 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빨강 죽죽 장미, 얘는 지금 생긴 게 꼭 캔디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그래서인지 네, 향기도 달달해요. 달달한 캔디 향이 나요. 그리고 얘는 되게 앙증맞죠? 작은, 꽃송이가 작은 빨간 앙증 장미. 얘는 외모처럼 그렇게 앙증맞으면서 별로 이렇게 진하지 않아요. 향기가 진하지 않고 은은하고, 요 장미는 활짝 핀 요 장미는요, 색깔이 굉장히 선명한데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선명한 빨간 색깔이 향기를 다 먹은 듯해요. 그래서 향기가 색깔에 다 녹아서 향기는 그닥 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장미향이 나요. 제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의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의 기후랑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정원에서도 이 아이들 향기나는 꽃들 다 가꿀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봄날의 향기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며 다음에 봐요. 안녕.